아이 안전지킴이 믿고 쓰는 어린이 카시트. 다이치 이노픽스 주니어 ISOFIX 카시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카시트는 중국에서 제조되었고 ISOFIX 방식으로 설치가 가능하다는 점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설치가 간편해서 초보 부모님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높이 조절 기능도 있어서 아이의 성장에 맞게 조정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이에요. 또한 3점식 벨트를 사용해 안전성을 높였답니다. 색상은 블랙 계열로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을 주며 음식물이나 오염에 강하죠. 무게는 약 4.8kg로 가벼워 이동과 탈착이 용이합니다. 무엇보다 커버가 물세탁 가능해서 위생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실용성과 안전성을 겸비한 다이치 이노픽스 주니어 ISOFIX 카시트 부모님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에어보스 신생아 다기능 인펜트 바구니 카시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카시트는 신생아부터 최대 13kg까지 사용할 수 있으며 3점식 벨트 형태로 안전성을 높였습니다. 제조국은 중국이고 무게는 약 2.5kg으로 가벼운 편입니다. 특히 외출 시 이동이 간편하다는 장점이 있죠. 디자인은 그레이 계열로 깔끔하며 강화 플라스틱 재질로 견고함도 갖추고 있습니다. 탈부착이 쉬워 세탁도 간편하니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신생아 부모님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다음 리뷰에서 또 뵙겠습니다. 이 제품은 에어보스 스위벨 회전형 ISOFIX 카시트입니다. 이 카시트는 신생아부터 사용할 수 있으며 최대 25kg까지 지원합니다. 특히 360도 회전 기능이 있어 차량에서 아기를 태우고 내릴 때 정말 편리하죠. ISOFIX 고정 타입으로 안전성도 뛰어나고 폴리에스터 100% 재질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좋습니다. 디자인은 깔끔하면서도 현대적이어서 어떤 차량에도 잘 어울리네요. 또한 설치가 간편해 부모님들이 사용하기에 부담이 적습니다. 2018년에 출시된 모델로 사용 연령은 0세부터 12세까지 가능하니 성장 단계에 맞춰 사용할 수 있어요. 전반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이며 안전과 편리함을 모두 갖춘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꼭 한번 살펴보세요.